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윤리위원회, 거기에 윤민우 위원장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그 댓글 공작 이런 거요, 이런 거 때려잡는데 완전히 진짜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가거든요. 이분이 뭐 국정원의 자문도 하고 방첩사 자문도 하고요. 대단한 게 교수입니다. 윤민우 위원장이 대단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분이요, 김종혁 있잖아요. 한동계 그 한동계 중에서 원외 신지호하고 김종혁, 그 다음에 그 박상수 뭐 이런 핵심들이 있죠. 근데 이번에 뭐 장애 집회 열어가지고 계속 그 지도부를 공격하는 김종혁, 그 다음에 그 박상수 이랬잖아요. 이 김종혁에 대해서 원래는 이게 이 년간 당원권 정지를 했잖아요. 감사위원회에서 이 호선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이 년간 당원권 정지를 했는데, 근데 김종혁이가 계속 매를 벌듯이 자기가 윤리위 가가지고 소명하면 되지. 근데 오히려 윤리위원장을 바꿔달라고 기피 신청을 했잖아요. 이건 이게 자기 매를 스스로 버는 거예요. 아니, 한동훈 징계 결정문에 자, 자기에 대해서 이게 좀 부정적으로 써놨다고 뭐 마피아처럼. 근데 그, 그 한동훈 징계 제명 결정문에 거기에 이제 김종혁이나 한동훈의 측근들 문제를 몇 줄 써놨다 해서 이거야말로 이게 윤리위원회에서 위원들이 다 합의해서 쓴 건데, 이걸 가지고 이게 그 판결문, 쉽게 말하면 이게 판결문의 내용이 다른 사람 판결문의 내용이 마음에 안 드니까 판사 바꿔달라, 이거하고 똑같잖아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말이나 되냐고. 그럼 이게 예를 들어 이진관 좌파 판사가, 이진관 판사가 이게 그 한덕수 총리 이십삼 년 때렸잖아요. 그게 이제 오늘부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또 이진관한테 재판 받거든요. 와, 이진관도 이게 문제 좌파죠. 근데 이게 박성재 장관이 아니 이진관 판사 한덕수를 이십삼 년 때렸으니까 어이 판사 바꿔줘, 이럴 수는 없잖아요. 저는 이진관이가 문제가 있다 보지만 이진관이가 하여튼 그런 게 김종혁이가 황당한 거예요. 윤리위원장을 갑자기 기피 신청한 거예요. 윤리위원회에서 위원들하고 합의해서 쓴 이 한동훈 제명 결정문인데 그게 말이나 되냐고요. 그래서 이게 그 기피 신청한 걸 바로 이게 기각해버렸잖아요. 기각하고 그다음에 제가 방송마다 나가서 뭘 했습니까? 요즘 이게 제 예측이 너무 잘 맞아서 저도 이게 참 이게, 도, 이게 유튜브 안 하고 돗자리 깔아야 되나, 이 예측이 너무 잘 맞으니까 제가 뭘 했습니까? 김종혁이 징계 올리쳐야 된다고 올라갈 거라고 했잖아요. 저 방송에 몇 번 이야기했잖아요. 까불면 죽는다고.
까불면 죽는다. 그러면 이게 그 올라간다 징계. 뭣도 모르고 이게 돌아가는 걸 모르고 지금 어떻게 보면 설치는 거죠. 그러니까 윤리위원회에서 이번에 탈당 권유. 이거는 이게 그냥 제명과 똑같아요. 두 번째 등급인데 탈당 권유해가지고 말이 권유지요. 그냥 권유해가 안 나가죠. 권유했다고 나갑니까? 안 나가면 이게 십 일 지나면 자동 제명입니다. 그러니까 십 일에 시한부 생명을 준 거지 제명이나 탈당 권유나 똑같다. 다만 이제 그 십 일간의 시한부 생명을 더 준 거다. 이 차이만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김종혁에 대해서 당 분열을 조장해가지고 오히려 그 더 당무감사회보다 더 강하게 그 징계를 한 거는 너무나 당연하다. 당연하다. 이 말입니다. 실제 그 윤리위에서 뭐라고 결정했냐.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현재 지도부를 지속적으로 타격하며 당내 분란을 주도해 조장했고 매우 계획적이고 용의 주도한 테러 공격을 자행하고 있다. 아주 이게 잘 쓰네. 역시 위원장이 뭐 방첩사나 국정원에 자문하다 보니까 아예 뭐, 아예 뭐 전투적이네. 현재 지도부를 지속적으로 타격하며 당내 분란을 주도해 조장했고 매우 계획적이고 용의 주도한 테러 공격을 자행하고 있다. 아주 이게 윤리 결정문 치고는 상당히 그 전투적입니다. 잘, 잘 쓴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어떻게 대응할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한동훈이가요. 한동훈이가 또 하는 말 있잖아. 야, 이 징계는 이게 또 제이의 계엄이다. 참 이게 궤변을 늘어나도, 아니, 윤리위의 징계가요. 이게 그 제이의 계엄, 계엄. 자기를 제명할 때도 이게 계엄이라 그러더니 이번에도 이게 계엄이래. 아니, 참 이게 그 너무나 징계 사유가 차고 넘쳐가지고 당헌 당규에 따라 적법하게 징계한 거요. 이거하고 이게 계엄하고 똑같습니까? 계엄하고. 계엄은 이게 뭐 찬반이 있고 요건이 뭐 맞냐 안 맞냐, 즉 요건이 안 맞다 뭐 이런 사람도 많이 있는데 한동훈에 대한 징계는 너무나 이게 징계 사유가 차고 넘치고 딱 이게 그 징계 요건이 딱 들어맞는데 이게 무슨 계엄이냐고요. 아니, 다 공당이 당무감사위원회와 윤리위원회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충분한 소명기회를 주고 법에 따라 한 걸 이걸 이게 계엄에 비유한다. 말도 안 되는 게 궤변이죠. 김종혁을 또 징계하니까 이것도 제이의 계엄이래. 한동훈이가. 이런 게 그 말도 안 되는 황당무계한 궤변으로 이게 그 자기가 계속 이게 그 빠져나가려 하는데 그래봤자 이게 그 됩니까? 안 돼요. 자, 그러면 이게 김종혁은 어떻게 대응할까? 김종혁은요, 가처분할 것 같아요. 본인도 한다고. 한동훈은요, 가처분을 이게 안 한다 그랬잖아요. 못 할 거예요. 대부분 다 이게 한동훈계에서도 가처분 해봤자 이게 그냥 소모적이고 더 필요하고 실익이 없다. 그냥 장외 집회하면서 한 달들 동원해가지고 이게 매주 장외 집회하면서 그냥 싸우자.
싸우자. 뭐 이렇게 보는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동훈에게 법적 가처분해봤자 별 실익이 없고 오히려 그 더 피로감만 준다. 이렇게 보거든요. 이길 가능성도 별로 없고요. 근데 김종혁은 이제 뭐 자기는 이게 별로 존재감이 한동훈보다는 훨씬 없으니까 그냥 근데 나 가처분할게. 아마 이게 김종혁이는 가처분할 걸로 저는 예상하고 본인도 이게 가처분하겠다고 지금 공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아니 뭐 충분하게 소명기회 줬고요. 이거는 이게 당무감사위부터 다 거치가 소명 주고요. 이미 이 년 공고를 했기 때문에 아, 이런 걸 이게 법원에서 이런 걸 이게 관여할 필요 뭐 있습니까? 법원에서 이게 뭐 굳이 징계가 과하다, 뭐 또 이렇게 가볍다, 과하다 이런 거 이게 법원에서 관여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거야말로 이게 정당 내부의 자율적인 의사결정 아닙니까? 따라서 이게 저는 뭐 김종혁이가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분석하고요. 근데 그래 만에 하나, 만에 하나 이게 이겼다 칩시다. 뭐 이길 가능성은 저는 별로 없다 보는데 이겼다 칩시다. 그러면 이게 또 어떻게 해요? 아니 탈당 권유 해가지고 이기면요. 이기면 이게 그냥 또 뭐 이 년 정지하면 되지 뭐. 왜? 탈당 권유가 과하다고 하니까 절차자로 이기면 절차만 거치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이게 또 비례원칙 과하다고 해가 과잉금지 김종혁 이기면 그거보다 가볍게 하면 돼요. 또 이게 이 년 정지하면 돼요. 그럼 또, 또 이 년에도 무겁다고 또 가처분해? 그러면요. 일 년 육 개월 정지하면 됩니다. 어, 또 가처분해? 그럼 이게 일 년 정지하면 되는 거예요. 실익도 없는 거예요. 왜? 항상 이 동일한, 동일한 사유로 동일한 내용의 처분만 못하는 거예요. 판결의 기판력이라는 거는. 따라서 이게 얼마든지 동일한 사유로 다른 내용, 즉 탈당 권유든 이 년 정지든 일 년 육 년 정지든 일 년 정지든 계속 징계하면 되는 거예요. 또 이게 중요한 거는 다른 사유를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동일한 사유로 동일한 내용 못하니까 다른 사유가 많잖아. 또 까불 거 아니에요. 계속 집회하면서. 그럼 이게 또 그걸 추가해서 계속 탈당 권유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무한 반복되기 때문에 김종혁은 변호사비만 날릴 겁니다. 그냥 해줄까? 변호사비만 날리지 아무 실익이 없다. 아니, 최악의 경우에 공천 안 줘도 되는 거예요. 따져보면. 뭐 제가 보기에 아무 실익이 없다. 본인도 그거 뭐 모르죠. 법조인이, 주위에 법조인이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 정당 징계에서 가처분은 아무런 실익이 없는 이런 게 무익한 절차다. 왜? 동일한 사유에서 동일한 결정을 못할 뿐인데 얼마든지 다른 사유를 추가해가지고 동일한 결정해도 되고 또 이게 동일한 사유라도 다른 결정 조금 조금씩 또 징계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런 게 실익이 없다. 이거 뭐 재방송 보면 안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아마 할 겁니다. 하면 결국 어떻게 된다. 옛날에 이준석이도요. 가처분해가 한번 이겼지만 또 이게 절차를 새로 비대위를 새로 구성해가 또 하니까 결국 졌잖아요. 이준석이가. 근데 처음에 이긴 거 있잖아요. 그게 성공보수 칠천만 원인가 성공보수 안 주가 재판하잖아요. 그게 아마 이병철 변호사 그럴 거예요. 저하고 신림동에서 같이 강의했던데 요즘 이게 유튜브에 방송 좀 하고 그 요즘 이게 좌파 쪽으로 넘어왔던데 아마 제가 알기로 이게 이병철 변호사라고 아는데 하여튼 이준석이 가처분을요 처음에는 이겼다고. 그러니까 성공보수를 줘야 되는데 나중에 또 졌잖아 최종. 그러니까 안 주는가 봐 성공보수를. 그러니까 그게 몇 천만 원 되니까 그, 그거로 재판 또 들어갔다는 제가 기사, 옛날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그건 다시 한번 체크해 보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게 김종혁도 뭐 주위에서 아무리 변호사가 뭐 그 한동계 있어도요 공짜로 해주겠습니까? 하다 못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이라도 주의되고 또 이게 뭐 이겼다고 성공보수 달라 하면 나중에 또 징계할 텐데. 그러니까 무한정 한번 해보라고. 무한정. 아무 실익이 없다. 이렇게 보고요. 하여튼 이런 내부 총질, 내부 분열주의자, 내부 총질자는 단호하게 도려내야 됩니다. 이거는 당내 민주화, 당내 민주주의하고 아무 관계없는 이야기예요. 민주주의라는 게 지 맘대로 뭐 방종으로 지 맘대로 그냥 떠드는 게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정당이라는 건 최소한의, 최소한의 뭔가 이게 절도, 절제, 뭔가 최소한의 기강, 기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 맘대로 이게 아무나 그냥 개진노살이 막 떠든다 해서 이게 민주주의는 아닙니다. 민주주의라는 거는. 따라서 이거 저는 김종혁에 대한 징계는 불가피하고 오히려 이게 본인이 탈당 권유까지 올라간 거는 전적으로 자업자득이다. 그리고 이걸야말로 이게 그 제이의 계엄 운운하는 한동훈의 궤변, 이것도 이게 그 오히려 한동훈 이가 이제 자꾸 말만 하면 계엄, 계엄, 계엄 이래가지고 이게 접근하는데 이거야말로 이게 진짜, 진짜 이게 그 언어 도단, 언어 도단, 완전히 그 궤변 중에 궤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앞으로 한동훈, 김종혁이든 그 다음에 누가 나오든 한동훈에 또 누가 한번 걸려봐. 또 걸리면 이게 단호하게 까부는 사람에게 까불면 죽는다. 파포. 트럼프가 이재명한테 한 말 있잖아. 파포. 까불면 죽는다. 한동훈에 누가 이게 나서 또 까불다가 또 이게 제이의 한동훈, 김종혁이 또 누가 나올지 단호하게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